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요번 시간에는 어, 안단테 숄이라는 걸 떠볼 거예요. 어깨에 이렇게 살짝 두르는 묶는 그런 숄이고, 허리에 묶어서 힙 커버로도 사용할 수 있고 무릎 덮개로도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하게 어, 그냥 큰 빅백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아무 때나 꺼내 쓸 수 있는 그런 숄이에요. 간절기 숄이라고도 하고 어깨 숄이라고도 하고 그렇게 검색해 보시면 나오실 거고, 어, 이제 뜨개질을 처음 하시는 분도 할 수 있게 기초적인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같이 떠볼 거예요. 언제까지 둘, 뭐, 목도리만 뜰래 시리즈라서 쉬운 걸로 할 거예요. 자, 실은 소프트 붐붐이라는 실이고요. 아주 오래된 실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사용하는 실이고, 이게 빠지지도 않고 물빨래 할 수 있고 보풀도 안 일어나서 또 가볍고 따뜻해서 제가 좀 좋아하는 실이고, 이 가디건 음, 안단테 숄에 잘 어울리는 실이라고 생각해서 이 실을 선택했어요. 그 다음에 무늬는 두 코 고무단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앞뒤가 없어서 아무 때나 툭 놔뒀다가 그냥 바로 쓸 수 있게, 겉안이 없게 목도리처럼 그냥 막 겉안이 있으면은 또 사용하기가 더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가장 쉬운, 우리가 마코, 줄바늘뜨기에서 마코는 제일 쉬운 시작이겠죠. 그래서 마코를 할 건데, 이렇게 실 잘라진 부분이, 실은 항상 가운데 손가락 넣어서 빼는 게 사용할 때 좋아요. 자, 요렇게 해갖고 백오십 센티미터를 남기고 칠십팔 코를 잡으실 거예요. 칠십팔 코. 자, 마코부터 바-, 할게요. 위에서부터 바늘은 오 밀리미터 줄바늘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자, 제가 칠십팔 코를 이제 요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잡겠죠. 두 코 잡았죠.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지금 몇 코냐? 하나, 둘, 네 코 잡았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만큼 저는 이제 시범 하려고 이제 보여드릴 거 삼십 코만 잡았어요. 여러분들을 이제 칠십팔 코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남은 실은 이제 이렇게 남아있으면, 이 실은 사실 필요 없거든요. 짧게 잘라도 꼬맬 게 아니라서, 어, 짧게 잘, 좀 잘라 놓으셔도 돼요. 나중에 처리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그냥 놔두고 할래. 자, 이렇게 해서, 어, 안단테 숄은 옆을 꼬매지도 않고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쭉 반듯하게 떠야 되거든요. 특히 초보님들이 끝부분이, 어, 예쁘게 뜨기가 힘들어요. 헐거워지거나 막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첫 코를 안 뜨고 옮기는 거, 바로 요렇게 요, 요쪽 바늘만 이렇게 옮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첫 코는 항상 그냥 옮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겉뜨기를 뜨죠. 자, 두 개 뜨고 두 개예요. 다시 안뜨기 뜰 거예요. 안뜨기를 두, 두 개 뜰 거예요. 하나, 두 개 떴죠. 자, 다시 겉뜨기 두 개 뜰 거예요. 이게 두 코 고무단이에요. 자, 밖으로 찔렀죠. 실 돌리는 방향, 밖에서 아, 아래에서 위로, 다시 아래에서 위로, 다시 이제 실 안쪽으로 데려와야 되겠죠. 자, 안뜨기 뜰 때는 위에서 아래로, 안뜨기 뜰 때는 위에서 아래로, 알겠죠? 바깥 돌려서 겉뜨기는 아래에서 위로 돌리고 두 개씩. 자, 다시 안뜨기 뜰 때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두 코씩 번갈아 가면서 뜨는 거예요. 우리 어, 목도리 뜰 때도 이렇게 두 코 고무단 많이 떠보셨고 안 떠보셨을 수도 있겠죠. 자, 요거 기본적으로 두 코 고무단은 목도리 뜨는 무늬예요. 자, 이 뭐가 이게 이상한 게 있네. 아이 진짜 뭔지 됐대. 망가진 것 같은데. 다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이 실은 장점이자 단점이 잘 안 보이는 거죠. <laughs> 잘 안 보이니까 좀 못 떠도 되겠지 하게 하고 뜨고, 또 틀려도 안 보이니까. 그렇지만 잘 떠야죠. 뜨개질이 꼼꼼하게 뜨셔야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아지죠. 자, 안뜨기 두 개. 뭐로 끝나도 상관없어요. 내가 뭘 아까 코 하나를 잘못한 것 같아요. 안뜨기로 이제 두 개가 끝났어야 돼. 안뜨기 두 개로. 근데 지금 안뜨기 하나 어디 가버렸네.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자, 다시. 자, 안뜨기로 끝났으면 겉뜨기로 시작하겠죠. 코 안 옮긴다 그랬죠. 내가 여기서 하나 코를 주울게요. 이제 코가 짝 코가 돼야 되니까. 자, 겉뜨기 두 개 뜨고 안뜨기 두 개 뜨고 겉뜨기 두 개 뜨고. 지금은 안 보여서 어, 모르겠지만 몇 단 올라가다 보면 골이 확실히 보이거든요. 지금도 틀리면 안 돼요. 두 개씩 이렇게 두 개씩. 자, 두 개씩 두 코 고무단은 되겠죠? 요거를 요 상태로 저는 이제 사십 센티미터를 처음에 어, 생각을 했는데 제가 키가 그렇게 안 커서 저는 삼십오 센티미터만 했어요. 저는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길으니까 안 예쁜 것 같아서 어, 삼십오 센티미터 하니까 저한테는 맞아요. 근데 여러분 키가 이제 좀 크시다 싶으시면 사십 센티미터 아니면은 등에 이렇게 대충, 이게 꼭 길 필요는 없잖아요. 자, 안뜨기로 끝났어요. 안뜨기로 끝나면 다시 시작할 때는 겉뜨기로 시작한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 보여도 이게 고리 지금 다 지고 있는 거예요. 첫 코는 그냥 옮기고 항상 그 다음 거는 이제 또 뜰 때 이게 수면사다 보니까 느낌이 헐거워 가지고 자꾸 더 헐거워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좀 당겨서 많이 헐겁지 않게 뜨셔야 돼.
한정없이 늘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바늘도 제가 지금 오 밀리미터면은 좀 타이트하게 잡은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좀 당겨가면서 이게 부드러워서 뜨기 쉬우니까 좀, 좀 힘을 줘갖고 떠주시면 이게 편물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자, 이렇게 두 개씩. 이게 너무 쉬운데 한 시간에 끝나기는 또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배워야 될 게 헷갈려 죽겠네. 안 보였어. <laughs> 저는 얘기하면서 이게 찍으니까 더 그렇고, 여러분들은 차분하게 두 코 고무단을 예쁘게 뜨시면 돼요. 또 어디 가버렸나? 자, 어쨌든 아, 안 괜찮아. 됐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아직도 안 보이죠? 조금 보이게 뜰게요. 어때요? 이제 좀 골이 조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두 코 고무단이 이제 조금 보이게 됐어요. 요거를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뜨시고 나서 이제 이게 갈라치기, 이 코 막음을 할 거거든요. 가운데 목 부분은 코 막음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첫 번째 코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뜨지 말고 옮기라는 거는, 어, 목도리나 요런 거는 이게 반듯하게 가야 되니까 반듯하게 갈 때는 첫 코를 안 떠주는 게, 어, 반듯하게 잘 올라가거든요. 조끼나 뭐 원피스나 붙여야 된, 양쪽을 붙여야 되는 경우는 꼭 떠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삼 등분 할 거예요. 제가 요거를, 이 샘플은 지금 삼십 코만 잡아서 열 코씩 갈를 건데, 이제 원래 안단테 숄에서는 여러분은 칠십팔 코 하고 해갖고는 스물여섯 코씩 이렇게 갈라주면 돼요. 이거 이제 도안은 나중에, 어, 뜨개지우 블로그 뜨개지우 디자인 연구소에 가셔서 보시거나 문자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눌 거예요. 스물여섯 코씩요. 자, 이거를 이제 요거는 코 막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 보여드릴 거니까, 자, 요거를 할게요. 자, 일단 이건 삼십 코니까 딱 삼 등분 하시면 됩니다. 자, 아, 떠가면서 똑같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했죠. 그럼 이쪽은 이제 만약에 이쪽이 오른쪽 어깨다 생각하시면 이제 목 부분을 막을 건데, 그냥 똑같이 이제 아까 이거 좀 안뜨기 뜰 차례면 안뜨기를 하나는 안 떠주셔도 돼. 안 뜨고 바로 두 번째 거 뜨시고 이렇게 하나씩 엎어주는 거예요. 다시 겉뜨기 뜨면서 이제 겉뜨기 할 차례니까 겉뜨기 뜨겠죠. 엎어줬죠. 하나씩 또 엎어줘.
겉뜨기 뜨고 엎어주고, 안뜨기 뜰 차례는 안뜨기 뜨고 또 이렇게 하나씩 앞, 앞쪽으로 엎어주고, 어디 딴 데 가서도 했나 보다. <laughs> 자, 뒤에 거를 한 코씩 엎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겉뜨기 뜨고 두 개 떠서 뒤에 거를 앞으로 이렇게 하나씩 엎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저도 지금 얘기하다 몇 코 엎었는지 모르죠. 몇 코 엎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몇 코 남았는가예요. 남은 것만 생각하면 돼. 이렇게 좀 하다가 이제 거의 다 됐다 싶을 때 남은 거 세보시면 정확하겠죠. 남은 거 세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지금 세 코 남았어요. 세 코. 요거까지 합쳐서, 요거까지 합쳐서 세 코 남았죠. 하나, 두 개 엎어서 하나 또. 자, 안뜨기 뜰 차례니까 좀 어려운가요? <laughs> 자, 이제 어려운 걸 해봐야 발전이 돼, 이제 뜨개를 더 할 수 있겠죠. 다시, 다시 남은 거 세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요쪽에 있는 코까지 열 개. 열은 맞아요. 맞죠? 다 했거든요. 지금 안뜨기 뜰 차례예요. 자, 어때요? 이렇게 그대로 또 떠갑니다. 실은 네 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개 하면 좀 많이 남아요. 남아도 네 개를 사용해야 되겠죠? 자, 안뜨기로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안 놔두고 요쪽 것만 계속 쭉 떠갈 거예요. 그럼 요쪽은 어때요? 코바늘 바늘로, 코 막음을 바늘로 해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갖고 자, 요쪽 거를 요런 코 막음 바늘이 있어요. 요거로 이거 이거 벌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쪽으로 옮겨갖고 요쪽에다가 옮겨주면 돼요. 한 코씩 한 코씩 옮겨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갖고 딱 막아놓고 이쪽 거만 이제 이렇게 또 똑같아. 이렇게 똑같이 안 뜨고 두 번째 코부터 뜨면서 막아줄 거예요. 자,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뜨는데 요거는 팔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팔 길이를 저는 오십 센티미터로 보거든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 쭉 떠시면 돼. 요거 오십 센티미터 다 뜨고 나서 여기서부터 실 달아서 또 오십 센티미터를 뜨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제 코 막음 끝났으면 여기서는 뭘 하면 되냐면 한쪽 다 뜨고 이제 코 이제 진짜로 엎어갖고 없애는 거 팔 부분 제가 이제 이걸 다 떴거든요. 이렇게 요 색깔도 여기 이제 확실히 골이 보이죠. 여기 부분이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된다고. 여기 부분이 이제 여기 부분이 몸 등판을 가려줄 부분이죠. 팔 부분이에요. 이게 팔 부분. 이제 한쪽은 제가 마감을 해놨어요. 이건 좀 길어도 이렇게 묶으니까 예쁠 것 같아서 이거는 제가 오십 센티미터를 떴어요. 오십 센티미터에서 지금 이쪽 막아놨죠. 이제 이쪽 막는 거 보여드리려고 남겨놨죠. 자, 코 막는 거는 아까처럼 음, 바늘로 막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바늘로 막으면 요걸로 막는 방법부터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제가 안뜨기로 시작을 했는데, 자, 안뜨기도 안, 나 안 뜨고 해. 떴죠. 두 번째 거 떴으면 이렇게 엎어주는 거, 이렇게 요렇게 뒤로, 뒤에 거 앞으로 엎어주는 거 하거든요. 요렇게 이제 또 떠서 요거도 떠서 이렇게 뒤에 거 엎어주는 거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것도 코바늘로 하면 좀 더, 어, 할 수 있으니까 코바늘로 할 거예요. 왜냐하면 좀 오므라지게 하고 싶어 가지고 코바늘로는 이제 그냥 계속 이것도 겉뜨기 안뜨기 살려주면서 하면 좋은데 귀찮으니까 이거는 상관없어. 이렇게 해갖고 두 개 해갖고 두 코를 옮겼죠. 속 빼고 계속 요거로 이제 이렇게 하나씩 요쪽 코로 옮겨서 그냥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한 코씩 옮기면서 빼주는 거. 요걸 좀 짱짱하게 해주셔야 돼. 그래야 퍼지는 것보다는 좀 짱짱한 게 더 예쁘잖아요. 오므라진 게. 그래서 이렇게 해도 많이 오므라지진 않더라고. 저는 이거 아주 디테일하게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여기를 다시 한 코 고무단으로 좀 떠주시면 좀 더 <laughs> 예쁘겠죠? 한 코 고무단으로 하면은, 한 코 고무단은 마무리가 힘들어서 제가 지금 시간에는 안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냥 마코 막는 거예요. 이거는 마코 막는 거. 음, 제가 코바늘을 먼저 했던 그 기술을 많이 지금 대바늘뜨기 초보지만 대바늘뜨기에도 응용할 거예요. 자, 끝까지 왔으면 여기도 나머지 실이 많이 필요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다 없애는 마감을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길게 자르실 필요 없어요. 조금만 잘 남기면 돼요. 이제 묶고 어디 꼬매고 그럴 거 안 하니까. 자, 여기서 마지막에 한 거를 꼭 이걸 떠 주셔야지 안 풀립니다. 자, 요래 가지고 우리 또 니트님들 마무리하는 것도 어려우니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갖고 또 바늘로 꼽아서 음, 이렇게 포 뜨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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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셔도 되고, 또 이렇게 이쪽으로 가주셔도 되게 되는데 길게 하는 이렇게, 아이고 이게 덧바늘을 제가 너무 작은 걸 사용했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렇게 안 보이는 쪽으로 해갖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사용하다 보면 또 나오면 또 잘라주시고 그런 식으로. 요런 데도 있죠. 요거도 실 연결할 때 미리 안 묶고 저는 이렇게 나중에 묶어줍니다. 두 번. 이 실은 너무 부드러웠고 잘 풀릴 것 같아서 저는 세 번씩 묶어줘요. 이렇게 해갖고 두 개를 한꺼번에 가면은 두꺼우니까 하나씩 처리를 해줘야 돼요. 이것도 이제 하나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포 뜨듯이 살살살살 가줄 거예요. 실 중간으로 가게 최대한. 이렇게. 또 이쪽도 자, 이렇게 하나씩 처리를 해줘야 포 뜨듯이 실 중간으로 슥슥슥슥. 사용하다 보면 또 나오고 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됐죠? 이런 식으로 없어지죠? 이제 요거는 다 떴어. 이건 안단테 숄이에요. 여기 라벨 달고 하면은 이제 썸네일에 보시면 예쁜 안단테 숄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갖고 목, 모가지 이렇게 묶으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되게 좀 더 쫙 묶으면은 예뻐지겠죠? 이렇게. <laughs> 막 이걸 한 시간에 하려니까 마음이 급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좀 더 예쁘나? 이렇게 이렇게 모가지에다가 어때요? 도톰해 보이죠? 가벼워요. 실 엄청 가볍고 예쁠 거예요. 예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어려우셨나 모르겠네요. 언제까지 목도리만 뜰래 일 교시인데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고 예쁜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